발칙한 것들 베어버려. 넌 죽은 목숨이야. 감히 누굴 쳐 죽어라. 난 물러서지 않아. 번개처럼 급소를 찌르지. 재능, 명예, 수련, 무엇보다 예쁜 사진이 중요해. <laughs> 난 검의 예술가야. 여러 가지 면에서 말이야. <laughs> 정확하고 우아하게. 누가 날 감당하겠어? 망설이지 마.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. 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. 바로 가지. 눈 깜빡할 새에 가줄게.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? 스타일 참 구리네. 헛! 헛! 자! 하! 제자리 덤벼봐. 네 차례다. 준비! 한 발 더 나와. 폼 참 나쁘네. 느리잖아. 다시 해봐. 하! 하! <laughs> 항복해. 덤벼봤자 질 테니까. 네가 마음에 들었는데 죽이기 아까운데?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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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